여기 물에, 물에 잠긴 도시. 아이고, 물에 잠긴 도시입니다. 아, 너무 많은데? 가 아니라 한, 한 스쿼드 정도네. 하나? 스쿼드 하나?
别落那边了，全是人。
뭐라는 거야?
都是人呀！我的天啊！
어, 여자였네. 헤이, 꾸냥!
嗯，怎么了？
来这个黄点儿这儿，黄点儿这块儿没人，然后这个
我操！我我找了一个没人的房子，居然都是人，好可怕，好可怕！
来这个黄点儿这块儿，
지금 막 싸우는 것 같은데요?
黄点那边吗？等一下，我先找把枪吧，没没工具不好，带把小
你就
어,
枪。
跑过来吧，这周 围全是人。
참고로, 어, 차, 뭐야, 말을 못하네.
然后黄点儿往左面那个城里没人啊，有一个人，一个城就一个人。
참고로 꾸냥이라는 말은 중국어로, 어, 아가씨, 낭자, 뭐
行，我附近现在都是人，我要先溜了。
对，快 跑！
이런 뜻이에요. 꾸냥이라는 뜻은. 지금 방송 보시는 분들 모를 수 있어서
你们在哪儿？
黄点儿，那来
설명드리자면,
黄点。
黄点儿这儿，黄点儿，黄点儿这 有车，你们过来。
OK OK OK，我溜，等会儿。
꾸냥은 낭자, 아가씨, 뭐 이런 뜻. 그러니까 꾸냥하니까 바로 어, 응, 뭐 이런, 이런 식으로 대답하죠. 내가 요즘 중국 드라마 봐가지고 중국 드라마 본다. 신조협려 막 의천도룡기 이런 거 보느라. 그래서 꾸냥, 꾸냥 이러더라고. 근데 이거 기관총 같은 게 안 나와서 큰일 났네. 애들 많던데. 그러니까 그 영화의 의천도룡기가 그 후속편이 안 나와가지고 떡밥만 무성하고, 무성하게 하고 끝났잖아요. 그래서 너무 궁금해가지고 의천도룡기 드라마로 봤거든요.
你们来我这儿，咱们开车走吧。
我等会儿找，
아, 너무 재밌더라고.
你们在黄点对吧？
对，黄点儿。
我在去黄点路上。
다 사연이 있어, 캐릭터마다. 그리고 다 캐릭터마다 다 틀려, 개성이.
我 找个车，等会儿过来找你。
你们两个，剩下两个为什么？
我这儿
너무 재밌게 봤어요.
我这儿有车呢，黄点儿。
那你开车过来接人呀？
그 김용이라는 소설가가 쓴 거라는데,
你你往马路上跑吧。
그래서 그 의천도룡기가 너무 재밌어서 봤는데 알고 보니까 이제 뭐지? 천룡팔부, 사조영웅전, 사조영웅전, 그리고 신조협려, 그 다음에 의천도룡기래요.
哦，我进 来了，你去接他俩。
그래가지고
你们往马路上跑啊！
呀，过来，那全是人。
快来了，换个方向。
그래서 봤죠.
那个在跑，
那个没来是吧？
都在跑啊！往前点，那个那个在跑。对对对对对对对，他他接到了。
아 뭐야, 아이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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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야.
去去去，哦，这来这来，哇，你怎么死了？
아, 띵홍아. 아우, 나만 버리고 왔어.
我还没枪呢，赶紧 找个地方再去吃。
와, 나만 버리고 왔어. 와, 너무하네. 와, 나만 버리고 지들끼리 갔어. 띵홍아. 녹화 여기까지 할게요. 아, 이거 너무하네. 아.
我我感觉这儿有人。